자, 오늘의 게임 옥토패스 트래블러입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TM. 한글 패치 나와가지고 드디어 나온지는 좀 됐죠? 좀 됐는데 한글 패치가 드디어 나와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보시다시피 뒤에 나오는 영상처럼 도트 게임이고 RPG 게임입니다. JRPG 게임이고 출발해보면 알겠죠? 한 번도 하는 거 제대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야기를 시작할 주인공을 선택해주세요. 7, 8, 8명인가? 사이러스. 아, 앞에 학자. 남성, 30세 남성 학자고 왕립학원에 몸담고 있는 학자래요. 반듯한 용모. 아, 잘생겼다. 뜨거운 시선이 쏟아지지만 <laughs> 또 그것 나는 모르고, 나는 인기 있는지 모르고 책만 보는 또 그런 설정 좋아요. 새로운 지식을 얻는다는 게 이 세상 무엇보다 즐거워. <laughs> 그러던 어느 날 서고에서 한 권의 책이 없어진 것을 눈치챈다. 이렇게 시작하나봐. 사이러스 학자. Field command는 탐지, 고유 액션은 예습인데 뭐 일단은 뭐 아무 정보가 없기 때문에 뭐 그런 게 있다는 걸로 치고, 트레사 18세 여성, field command는 매입, 상인이네요. 고유 액션 걸어서 리프. 걸어서 리프? 어쨌든 상인인데 부모가 경영하는 만물상에서 상인으로 일하고 있고. 어서오세요. 그 다음에 뭐 수평선 너머에 뭐가 있을까 했는데 어느 날 한 척의 상선이 나타났대요. 검사 올베릭. Field command는 시합이고 방어 부스트. 뭐 시합은 뭔지 잘 모르겠지만 방어 부스트는 뭔지 알 것 같아요. 35세 남성 검사인데, 야, 그림이 와, 어깨 봐. 장난 아니다. 진짜 검사다. 강검의 기사라고 칭송받던 그였는데 약간 전란에서 패배해서 왕과 나라를 잃었대요. 아, 나라가 없어져 버렸어. 전쟁에서 지는 바람에 나라가 없어져가지고 뭘 위해 검을 잡아야 하나 한 남자 이름을 듣게 된다.
뭐 그런 스토리고, 무희, 프림로제, 유혹의 가세, 23세 여성, 환락가의 무희로 살고 있는데 원래는 귀족의 영예였대요. 무희로 가장해서 남자를 찾고 있는데 까마귀 문신을 한 죽인 남자, 아버지를 죽인 남자. 어느 날 주점에 나타난 한 남자에게 시선을 빼앗긴다. <laughs> 다 그러던 어느 날, 맨날 다 그러던 어느 날이네 얘네들은. 약사, 알핀, 뭐 조합 이런 거 보니까 뭐 물약 만들고 그런 거겠죠. 알케미스트 그런 거죠. 정말 약사를 하고 있는데 어릴 때 목숨을 구해준 은인이 있었대. 그래서 그 사람처럼 사람들을 구하고 싶다. 그러던 어느 날 아직 떠나지 못하던 그에게 친구가 말을 걸어왔다. 테리온 도둑이고 진짜 반듯한 청년같이 생겼어. 얘는 약간 사춘기네. 중2병이네. 그래서 22살 테리온 남성. 과거에 뭐였는지 모르고 신출귀몰한 그의 소문은 귀족이나 부호들을 떨게 했다. 여느 때처럼 저택에 숨어드는데 한잇 사냥꾼이네요. 26세 여성. 붉은 눈이라 불리는 마물을 사냥하기 위해서 마을을 떠났는데 떠난 지 막 1년 된 참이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마리의 마물과 재회한다. 신관 오필리아, 인도하기 가세, 20세 여성. 20년에 한 번씩 행해지는 식년 봉화의 의식에서 큰 역할에 맡게 된 자는 자매인 어떤 인물이었다. 그녀들에게 시련의 시기가 찾아온다. 일단은 뭐 사이러스 아니면 올베릭으로 좀 시작을 하고 싶은데 또 정통 아닙니까, 그죠? 학자, 검사, 뭐 전통적인 캐릭터고 좀 뭐 메인에 좀 어울리지 않을까? 저는 올베릭 먼저 한번 키워보는 게 아니고 이야기를 한번 볼게요. 나이도 일단 제일 많고, 강검의 기사 올베릭. 예,
我が剣は他がために。
봅시다. 8년 전.
強い。
강하다. 혼자서 8대1이야, 8대1.
たかが一人にな ぜここまで。
이 남자.
この男、間違いない。
<laughs>
ホルンブルグに名高き剛剣の騎士、オルベリク・アイゼンバーグ。
단검의 기사! 아이젠버그요.
その名を知ってなお挑むならばか。ことごとく我が剣の錆として。
내 검에 녹이 되게 해주겠다.
おのれ。
<laughs> 8대1이라면 해볼만하지.
だが剛剣の騎士といえど、待て、左翼から敵の援軍が。
적의 원군이. 오, 왔다 왔다.
これ以上連中に好き勝手させるな。
여기도 8명. 오, 호른버그라는 나라의 기사, 그죠?
ここまで 攻めながら撤退だ。一度体勢を立て直すぞ。
철수다. 이겼다.
オルベリク殿、よくぞしのいでくれた。
잘 막아주었다. 아무리 강경의 기사라도 <laughs> 8명을 맡기고 가다니.
いや、この程度は問題ない。悪いが。
陛下のもとへ向かわれるのか。
아, 폐하가 계신 곳으로.
ああ。敵軍が左右から攻撃してきた。それに対して
だが本陣には
エアハルトがいる。
에어하르트 경이 있는데 그래도 혹시나
それは分 かってい
エアハルト殿はあなたと共にホルンブルグの双璧と称される騎士。
좀 유명하신 분인가봐요. 에어하르트도
彼がいれば本陣は大丈夫かと。
괜찮을 텐데.
る。だがこの状況だ。伝令に何かあったのかもしれない。
그렇지. 뭐 일단은 뭐 명령 왔어야 되는데 전령이
陛下のお言葉があれば兵の士気も上がる。
아무것도 없어서 혹시나
俺が状況
かたじけない。
한번 확인해보고 오겠다.
頼んだ。
オルベリク殿もどうか。
Good luck. 아, 도트로 진짜 열심히 만들었다, 그죠?
これは
나 아까 거기 싸운 데인 줄 알았는데 다른 곳인가봐. 다 죽었다.
陛下の警護の者が倒されている。
경호원이 쓰러져 있어.
しかしこの剣筋は。
아는 칼솜씨인가?
エアハルト！エアハルト、どこだ！
에어라 어딨냐?
そうか、お前はあの時の。
왕이다. 아, 에어하르트다, 제가. 배신이네.
エアハルト、これは一体。
이건 도대체.
아! 에! 야, 아무리 하긴 뭐 얘도 8대1로 싸웠는데 같은 편 애들이 막을 수가 없겠죠, 그죠?
エアハルト！なぜ陛下を！
일단은 배신이 확실한데
なぜお前に言ってもわかるまい。
말해도 모를 거다.
裏切ったのか、エア ハルト！
뭔가 또 사연이 있네. 점점점.
ああ、裏切った。
오, 이렇게 당당하게 나오겠다.
それがどうした。エアハルト！
알았다. 근데 역시 쟤도 만만치 않네.
共に騎士になっていくとし、こうして剣を交えるのは。
몇 번째인가.
そして何度も言った。
아, 이미 네 실력은 내가 다 파악해버렸다.
お前 の剣筋は見切っ。
아무리 덤벼도.
それは俺も同じこと。
<laughs> 나도 마찬가지다.
だが私はお前に全ての技を見せてはいない。
양손검 대 한손검. 아,
この日のためにな。
배신의 날을 위해서 숨겨둔 비장의 기술이 있다.
またあの時の夢か。
아, 꿈이다, 꿈. 꿈이네요. 옛날 꿈. 일어났다. 아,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구나. 영상이야, 아직.
何の用だ、フィリップ。
<laughs> 무슨 일이냐, 필립.
わ、すごい。
다 냄새가 난다고.
寝ていても気を張り巡らせるのが騎士。
야, 왕도 없는데 뭔 기사야, 기사는. 라고 말했지만, 난 이제 기사가 아니었지.
いや、
<laughs>
剣士というものだからな。
기사는 이제 나라에서 일하는 애들이고, 그냥 이제 검사.
ふーん、やっぱりバーグさんはすごい
버그 아저씨.
な。あ、そうだ、村長さんから頼まれたんだった。
<laughs> 아이젠버그니까. 버그 아저씨.
バーグさんを呼んできてくれって、いつもの広場で待ってるよ。
광장에서 기다리고 있답니다.
そうか。
うん。
가보죠.
それじゃあ僕は先に行ってるね。
알았어.
あれからもう何年経ったのか。この村にたどり着いてからはバーグという名で素性を隠 し、
아, 올베릭이 아니고 그냥 진짜 버그라는 이름으로.
今は用心棒まがいの仕事と剣を教える役目を終えた。
<laughs> 친절하게 설명해 줍니다. 생각으로.
戦うことしか知らない武骨な俺に、結局 のところ 残っ たのは、
결국 이제 칼로 먹고 사는 것밖에 할 수가 없었다.
敬愛していた陛下や国を守れず、
도대체 무슨 의미가.
何年経っても、
그래도 뭐 죽는 것보다는 낫죠, 그죠?
何に せよこの村には恩がある。
아, 마을에 빚진 게 있답니다.
まずはそれを返してから考えよさて、
광장으로 향하도록 하자. 아, 나 언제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이제 난가? 아니야. 영상이야.
バーグさん。
아, 경비병.
ええ。
아침 순찰. 뭐 경비병이 뭐 나한테까지 와가지고 뭐 경비대장도 아닌데 내가.
ああ。ん？
평소에 혼자 있는데 왜 둘이지?
はい。
아, 풀 더빙은 아니네요. 주변에 산적이 나온다고 해서 행상인 습격이 예전에도 있었다고 합니다.
うん。
그래서 마을도 걱정돼서 둘로 늘렸습니다, 순찰을.
そうか。
무슨 일이든 조심해서 나쁠 건 없네. 촌장님한테 확인해두지.
はい。
아래 광장이 있답니다.
ええ。
아, 예. 아, 이제 드디어. 오케이. 레이더로 목적지 확인. 메인 스토리는 녹색, 서브 스토리 주황색. 세이브 포인트는 저 뭐죠? 나뭇잎? 나뭇잎. 숨겨진 아이템은 느낌표. 오케이. R 트리거로 켰다 껐다 할 수 있답니다. 뭐 움직이는 방향은 뭐 네 방향, 캐릭터 움직이는 거 네 방향, 애니메이션은
いや。
뭐 대화도 할 수 있고요. 자경단 단장이고 산적 피해가 늘어나고 있는데 토벌을 있는 곳을 알면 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녹색이 메인 스토리, 할아버지. 여기 뭐 상점도 있고, 여기 뭐 세이브장, 세이브 있네요. 올베릭, 하이랜드 지방, 코블스톤. 일단 마을 사람들하고는 이따가 이야기해보고 촌장님 이야기해보자. 저를 찾았다고요.
バーグ殿。
おはようございます。
필립의 어머니, 아까 그 찾아왔던 꼬마 엄마.
ああ。
무슨 볼일이 있다고 들었는데.
実はの
아, 역시 산적 이야기네요. 산적 좀 처리해달라.
うん。
う。うん。
상담을 할 얘기였다. 아, 뭐 처리해달라는 건 아니고, 근처에 자리 잡으면 큰일인데 산으로 일을 갈 수가 없다. 산적 때문에 사람들이. 아, 힘을 좀 빌려달라. 뭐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죠?
もち ろ ん だ。
이 마을의 호위꾼은 도대체 뭐야?
すまな い。
경비병도 아니고. 산적 어디 있는지 아직 몰라서 젊은이한테 조사라고 시켰으니 자경단 녀석들을 단련시켜주지 않겠나.
そうじゃな。
わかっ。
그러지.
あの、
아, 괜찮다면 우리 필립이도 좀 칼을 가르쳐줄 수 없을까요?
ん？
はい。
<laughs> 버그씨한테 단련받고 싶어서 근질근질하답니다. 뭐 여기 뭐 말리고 그런 분위기는 아니네, 그죠?
そうですね。
대부분 이제 뭐 병사 한다 그러면 다 말리고 그러는데, 아! 남편은 전쟁으로 점점점. 아빠가 없어가지고, 아, 탈룰로 할 뻔했다.
いえ。
그 아이도 이 마을의 훌륭한 남자다. 가르쳐주겠다. 그래요.
ありがとうござ
ほっほ。
그러면 일단은 뭐 정보가 오기까지 필립이랑 자경단 애들 단련시키는 게 뭐 주 목표네요.
ああ。
그죠? 8명 각자가 가진 특별한 command로 상황을 타개, 시합으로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시합이 진짜 얘랑 싸우는 거야?
さあ、
<laughs> 단련이
良い戦いにしよう。
이런 단련이구만. 전투 훈련이네요. 이거 얘네를 단련시키는 게 아니고 날 단련시켜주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약점이 있습니다. 위크 해서 저 뭐 알려지지 않은 약점도 있는 것 같고, 알려진 건 저렇게 아이콘으로 표시해 주는 것 같고, 쉴드가 0이 되면 브레이크 상태가 됩니다. 뭐 흔한 RPG네요, 그죠?
さて。
뭐 창도 있고 칼도 있고, 칼로 때려보면 아, 브레이크! 칼 됐네요. 브레이크 상태의 적은 방어력이 대폭 내려가고, R 트리거로 부스트를 해봅시다. 위력이 대폭 상승. 부스트에는 BP라는 게 필요한데 한 턴에 1씩 늘어난답니다. 그리고 부스트는 최대 3단계까지 위력을 높이는 게 가능하다. 그리고 부스트 사용하고 나면 다음 턴에는 사이즈가 안 는데요.
さて。
그러니까 지금 보면 BP가 어딨어? 아, 저 올베릭 이름 오른쪽 위에 이름 밑에 저 깜빡깜빡거리고 있네요. 5개까지 채워지나봐. 그럼 RT 누르면 하나 쓰면서 데미지 올라가고, 한 번 더 쓰면 3회를 입힌다. 기술. 촤, 촤, 촤!
行くぞ。
방어. 그럼 창으로 한번 또 찔러봐. 또 브레이크! 죽어버렸다.
これ で終わりか。
아, 이런 식으로 뭐 약점 공략하면서 no damage. 제일 위에 게 이제 경험치인 것 같고. 아니, 뭐야, 저 돈이야? 22원. 브레이크 하면 이제 경험치를 더 많이 주는 것 같고. JP는 뭐 잡 포인트겠죠?
아무리 생각해도. 버그씨한테 이길 수 없어.
うん。
방어에만 신경을 쓰고 있어.
まったく。
공격을 안 하면 이길 수 없다고.
はい。
자, 다음은 너냐? 시합!
さあ。
쇼부다!
さあ、始めようか。
저 뭐 전투 자체는 뭐 심플하고 좋아요.
うん。
창 브레이크.
行くぞ。
그 다음에 칼로도 위크. 그죠? 그럼 얘가 공격도 하네.
ここからが 本番だ。
방어하는데 뭔가 한 턴을 쓴다거나 뭐 이런 건 없네요. 그죠?
よっ。
그럼 브레이크 시킨 다음에는
さて。
창으로 뭐 일자배기 한번 써볼까요?
横一文字 切
아, 일자배기는 칼 스킬이야. 오, 뭐 효과도 좋고.
り。いい勝負だ。
좋아 좋아. 레벨업! 획득 아이템 없고. 아니 뭐 자경단원한테 뭔 아이템을 얻겠어. 좋습니다. 공격하는 기계는 좋은데 방어를 소홀히 했다. <laughs> 둘이 밸런스가 중요해.
は い。
둘이 반반 섞어. 그리고 이제 필립이 일로와. 난 봐주지 않는다.
そうだな。
장점을 배우는 게 딱 좋아.
あ、はい。
자각하고는 있는데 말이죠.
うん。
아, 성격 때문에 쉽게 바꾸기는 힘들답니다.
はい。
둘이 짝이 돼 열심히 할게요.
ええ。
그렇지. 1대1로 싸울 바에는 2대1로 싸우는 거지. 한 명은 공격적인 성향, 한 명은 방어적인 성향.
いや。
납득했을 뿐이야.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그래, 가봐. 빨리 산적 위치나 알아오고.
ああ。
필립이 일로 와.
バーグさん。
<laughs> 내 칼은 진검이라고. 봐주지 않아.
いや。
아, 넌 아직 일러. 휘두르기 연습부터다. 휘두르기 100번! 원래 다 그거부터 시작하는 거 아닌가?
う ん。
힘이 좋아서 단련하면 금방 강해질 거다.
本
もちろんだ。
검에 관해서는 거짓말 못하는 성격이다.
当？
아, 이렇게 또 해맑게 이야기하는. 아버지가 없잖아. 전장에서 돌아가서.
ああ。
그랬다지. <laughs> 그랬다지. 엄마는 혼자서 날 돌봐주셔서 말이지. 둘 다 서로 반말하는 스타일. 엄마를 내가 지켜주겠다. 좋은 마음가짐이다. 강해지고 싶어요. 마을 사람들도 지킬 수 있을 정도로. 그게 이제 효도다. 야, 벌써 다 컸다, 다 컸어.
俺は。
왕을 못 지킨 후배.
착하구만.
いや。
할 수 있어.
さて。
순찰하러 가볼까? 뭐 14km도 움직여지네요. 와, 산적이다! 산적이 나타났다. 저쪽에 산적이, 위에 산적이 있대. 뭐 자연스럽게 이제 세이브 포인트로 이동시키면서 세이브를 하게끔. 그리고 우리는 경비병 벌써 여기 와있네? 산적 3명. 이 녀석들 생각 이상이네.
おい。
둘러싸!
おうよ。いいか。
보스는 또 따로 있고.
あ
난 좀 흰두건이 보스인 줄 알았는데 이 녀석들 싸움 익숙해.
お
버그시.
よくやった。
<laughs> 이 숫자를 상대로 3대2인데 뭐. 뭐야 이 아저씨는.
ああ。
인원수를 상대로 이길 생각이야? 꽤나 얕보였나 보구만. 뭐 3대3인데 뭘 얕보여. 당연히 이기지.
ん？
그럴듯 하잖아. 검사치고는 말이야. 시골에. 강하다. 얘는 좀 볼 줄 아는 놈이네. 좀 볼 줄 아는 놈인가?
そうだな。
난 시골 검사다. 될 만한 이름도 없지.
覚悟しろ。
각오해라.
こら！
내 검에 녹이 되어라.
貴様！
<laughs>
この戦い、負けられぬ。
뭐야. 왜 이렇게 퀄리티 좋아, 산적. 야, 주인공보다 퀄리티가 더 좋아, 산적이. 뭐야. 일자베개! 두 명은 브레이크, 한 명은 위크.
ここからが本番だ。
여기서
おう！
일자베개! 하면 뒤에 놈 죽었겠지? 아, 살아있네.
覚悟はいいか。
무조건 킹 짜배기.
横一文字切り。
가짜배기.
ここからが本番だ。横一文字切り。
가짜배기지, 가짜배기. 됐고, 마나가 없어요. 마나 없고, 모으기.
行くぞ。
데미지 올려놓고,
ここからが 本番だ。
이번 턴에 그 일반 공격에서 브레이크 시킨 다음에, 아, 뭐야!
これで終わりか。
아, 부스트 3번 딱 해가지고 처리하려고 했는데, 까비. HP 회복 포도. <laughs> 포도. 포도 귀엽네. 약초도 아니고 무슨 포도를 줘. 넌 강해 인정해주겠어. 하지만 우리한테 지는 편이 나았을 테지. 우리 두목님한테 죽을 테니까.
そうか。
하고 싶은 말은 그것뿐인가? 헐?
근데 나 마나 없는데? 두목이랑 싸울 수 있나? 누가 두목이야? 필립이 납치당했다. 아이고.
なんだ。すまない。
야, 자견당장 저거밖에 안 돼? 산속에 있는 동굴. 오른쪽으로 나가면 된대.
おう。
알았어. 야, 너희는
待て。
バーグさん。
가만히 있어. 마을을 지켜.
いや。
그렇지. 경비를 멀리 보내고 습격할 가능성도 있다.
はい。
나 혼자 간다.
うん。
え？
頼んだぞ。
촌장 할아범 따라와. <laughs> 야, 그건 그렇지. 다 비우고 갈 순 없지.
すまない。
맡아 주겠는가, 버그님. <laughs> 반말이야, 존댓말이야.
もちろんだ。
부디 구해주세요.
ああ。
한 명 정도는 따라와도 될 텐데, 이 매정한 놈들. 저장하는 것도 잊지 않기. 부디 무사하길.
バーグ殿。
필립을 잘 부탁하네. 여긴 뭐야? 술집. 오, 뭐야. 로딩 없이 그냥 바로 들어가네. 파티 멤버 변경할 수 있고, 장비도 바꿀 수 있고. 장비는 여기서밖에 못 바꾸나? 관계성 개선. 양호. 용건은 없다. 메뉴, 아이템. 뭐 여기서도 바꿀 수 있네요, 그죠? 롱 소드밖에 없고, 스피어밖에 없고, buckler, 아머, 기타, 액세서리 없고요. 추천 장비 하면 뭐 제일 잘 맞는 걸로 바꿔주는 시스템일 거고, 뭐 대륙지도, 빠른 이동. 한번 방문했던 마을은 빠른 이동 가능. 지도에서 마을에 커서를 맞추고 A. 이렇게 속으로는 갈 수 없다. 마을까지는 갈 수 있고. Status. 다음 레벨까지 1. ZSP 40, 뭐. Field command 시합. 시합 레벨 2. 사람들에게 시합으로 전투를 신청한다. 레벨이 부족한 경우 실행할 수 없다. 레벨은 뭐 캐릭터 레벨 말하는 거겠죠? 뭐 상점에 뭔가 살 수 있는 게 있는지 확인하고. 빨리 필립을 구하러. 만물상. 뭐야, 여긴 또 안에 들어가지지 않네? <laughs> 약간 일관성이 없네. 뭐 회복포도, 부활의 올리브, SP, 칼, 아이언 소드. 지금 끼면 14 나올라요. 텔라이프 단검이고, 창은 와 26이나 오르네. 행동 속도는 칼이 더 빨라. 데미지는 얘가 11 정도 뭐 더 높은 반면에 그레이트 소드 살 돈은 없고, round shield, 방어력, 속성 방어력. 투구는 지금 없죠? 아, 투구까지 있었나?
포도 수액, 뭐 소재도 있고, 뭐 머리에 방패 몸 있거든요. 아, 이거 원래 이거밖에 없구나. 갑옷 뭐 하나쯤 바꿔도 되지 않을까? 무기 하나 바꾸고 119, 132. 예. 무기 바꾸고 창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 칼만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은 뭐 속성 공격 받을 것 같지도 않고. 갑옷. 갑옷 끼고 뭐 돈 다 됐어. 회복포도 4개나 있네요. 갑시다. 그럼 됐고 저장. 됐어? 뭐 이게 기본이지 뭐. 그죠? 여관에서 뭐 잘 수 있고 숙박하는데 빵원. 안 하고 갔으면 좀 아쉬울 뻔했다. 만화 빵이라 가지고. 물론 뭐 레벨업 하면 차지 않을까? 안 차나?
バーグさん。
이 앞에 있는 동굴입니다. 근데 왜 안 보내주는 거야? 여긴 어디야? 앞으로 나갈 수 없는 것 같다. 뭐 어딘지도 안 알려주네. 그럼 일단 가보죠. 준비는 충분히 했고
バーグさん。
갑니다. 산적 소굴로 가는 길. 위험도 레벨 1.